안녕하십니까, 트라이앵글 수학입니다. 오늘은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피타고라스의 정리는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c제곱이다라는 정리입니다. 이 정리를 통해서 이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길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. 이 피타고라스의 정리는 중학교 이 학년 이 학기에 배우는 공식 중 하나인데요. 이 공식을 통해 한 가지 예시를 들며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직각삼각형이 있습니다. 얘의 길이는 팔 센티미터고 얘의 길이는 육 센티미터고 얘의 길이는 미지수입니다. 이 미지수의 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방금 전에 저희가 설명해, 간단하게 설명드렸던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사용하면 되는데요. 피타고라스의 정리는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c제곱이다라는 증명이기 때문에 공, 한번 식을 써보자면 된다. 그럼 이게 x 빗변의 길이를 구할 수 있게 되는 건데요. 는 육의 제곱 더하기 팔의 제곱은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육의 제곱은 거듭 제곱을 활용해가지고 삼십육 더하기 팔의 제곱 육십사, 팔, 팔에 육십사. 그러면 백입니다. 그럼 이제 x제곱의 값은 백이라는 걸 확인을 했어요. 아니, 백이라는 걸 확인했어요. 이 백은 x의 값이 아니라 x를 루트한 값이기 때문에 이 백은, 아, 이 x를 제곱한 값이기 때문에 이 백을 루트를 한번 씌워줘야 됩니다. 그래서 루트 백을 해주면 십이 되는 거죠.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직각삼각형이 있고 여기는 A, B, 빗변은 C입니다. 이 빗변의 길이를 알기 위해서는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써야 된다고 아까 전에도 말했습니다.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C제곱이다. 이제 이해하셨나요? 이렇게 해서 빗변의 길이를 구하는 공식을 활용해서 좌표평면이나 다른 수학에도 활용을 할 수 있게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. 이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이해했다고 저는 믿으며 다음 영상에서는 피타고라스 유클리드 증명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트라이앵글 수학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